손흥민이 경기장에서 무기력하게 주저앉았습니다. 마치 메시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왠지 손흥민 선수의 경기 후 모습에서는 마음이 더욱 무거워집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 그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여러분, 어젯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 일 잠은 편히 주무셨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밤새 뒤척이셨을 겁니다. 브라질에게 당한 영 대 오 스코어보다 더 아팠던 것은 세계적인 선수들을 상대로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무너져 내린 우리 선수들의 무기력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참사의 한가운데 또다시 우리의 캡틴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최악의 평점, 존재감 없었다. 경기 후 비난의 화살은 어김없이 그에게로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 여러분이 모르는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만약 어제의 영 대 오 패배가 축구의 신이라 불렸던 메시와 호날두조차 피할 수 없었던 국가대표 잔혹사의 재현이었던 사실을 여러분은 기억하십니까? 이것은 변명이나 옹호가 아닙니다. 어제의 패배를 해부하여 우리가 마주해야 할 대한민국 축구의 진짜 민낯, 그 서늘한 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눈을 감고 들으셔도 모든 것이 선명하게 그려지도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열여섯 시간 시차의 과학적 분석. 첫 번째 단서, 바로 인간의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브라질전을 치르기 위해 얼마나 먼 거리를 날아왔을까요? 화면을 보시면 이 지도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소속팀이 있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인천국제공항까지의 거리는 약 구천육백 킬로미터, 비행시간만 열세 시간이 넘고 시차는 무려 열여섯 시간, 밤낮이 완전히 뒤바뀌는 살인적인 여정입니다. 자, 상상해 보십시오. 열여섯 시간의 시차를 뚫고 한국에 도착해 채 며칠도 되지 않아 세계 최강 브라질의 수비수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놀라우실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스포츠 의학 저널의 연구 결과 여덟 시간 이상의 시차를 겪은 운동선수는 반응 속도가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저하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출처 Journal of Sports Medicine 이천이십오. 이 그래프를 보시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어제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의 움직임이 유독 무거워 보였다면 그것은 정신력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몸으로는 거스를 수 없는 생리학적 한계에 부딪혔기 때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메시, 호날두도 당한 에이스의 저주. 자, 그렇다면 이런 에이스의 고뇌가 비단 손흥민 선수만의 문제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계 축구의 역사는 위대한 선수들이 국가대표 유니폼의 무게 앞에 좌절했던 흑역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소속팀 바르셀로나에서 모든 것을 이뤘지만 아르헨티나 대표팀에서는 오랫동안 무관의 제왕이었습니다. 월드컵 우승이라는 수건을 풀기 전까지 그는 얼마나 많은 국민들에게 비난과 질타를 받았습니까? 메시가 경기장에서 구토하는 장면은 그가 겪었던 심리적 압박이 얼마나 극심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습이었죠. 포르투갈의 영웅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 신처럼 군림했던 그 역시 대표팀에서는 혼자만 잘하는 선수라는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네덜란드의 전설 요한 크루이프는 월드컵 우승에 실패했고 프랑스의 영웅 미셸 플라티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집트의 왕 모하메드 살라는 소속팀 리버풀에서는 신이지만 이집트 대표팀에서는 월드컵 본선 무대에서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 위대한 선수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팀이 에이스 한 명에게 모든 것을 의존하는 단조로운 전술을 펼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는 그 단순한 공식만 깨부수면 됐습니다. 브라질이 사용한 완벽한 전술 분석. 그리고 어젯밤 우리는 바로 그 국대 잔혹사가 대한민국 땅에서 그대로 재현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이 전술 보드를 보시면 브라질의 완벽한 계획이 보입니다. 스포츠 데이터 분석 업체 옵타옵타는 현대 축구에서 팀의 승리 요인 중 슈퍼스타의 개인 능력 기여도는 삼십 퍼센트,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감독의 전술과 팀 조직력에서 비롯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출처 Opta Analytics Report 이천이십사. 어제 브라질은 이 칠십 퍼센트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똑똑히 보여줬습니다. 실제 경기 영상을 분석해보겠습니다. 그들은 네이마르의 팀이 아니라 열한 명의 선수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하나의 슈퍼팀이었습니다. 반면 우리는 어땠습니까? 우리의 공격 루트는 너무나도 단조로웠습니다. 어떻게든 손흥민에게 연결한다. 이 heatmap이 우리의 문제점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브라질은 마치 메시를, 호날두를, 살라를 상대했던 수많은 팀들처럼 이 단순한 악보를 간파하고 두세 명의 수비수를 붙여 손흥민이라는 제일 바이올린의 현을 끊어버렸습니다. 그 순간 우리의 오케스트라는 연주를 멈췄습니다. 플랜 B가 없었고 손흥민이 막혔을 때 공격을 풀어줄 다른 연주자도 다른 악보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손흥민 사용설명서의 부재가 불러온 참사, 전술의 완벽한 패배였습니다. 한국 축구 시스템의 근본적 문제. 자, 이제 우리는 가장 불편하지만 반드시 마주해야 할 진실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이미 예고했던 진실을 공개합니다. 이 모든 문제는 이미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아시아 축구 전문가 존 주어든 기자는 오래전부터 그의 칼럼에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한국 축구의 가장 큰 문제는 일관성의 부재다. 감독이 바뀔 때마다 모든 것이 리셋된다. 대한축구협회는 장기적인 기술 철학 없이 단기적인 결과에만 집착한다. 출처 The Guardian, John Duerden Column. 이 인터뷰 영상을 보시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독일의 축구 전문지 키커키커 역시 한국은 놀라운 개인 기술을 가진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그들을 하나로 묶는 강력한 전술적 정체성이 부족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의 경고와 예언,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이 전문가들의 경고가 바로 어젯밤 그라운드에서 현실이 된 것입니다. 일관된 철학 없이 감독만 바뀌니 손흥민 활용법이라는 숙제는 매번 원점에서 시작합니다. 전술적 정체성이 없으니 위기 상황에서 팀을 구해낼 플랜 B가 존재할 리 없습니다. 이 통계 자료가 모든 것을 증명합니다. 결국 어제의 영 대 오 참사는 갑작스러운 사고가 아니라 수년간 쌓아온 구조적 문제들이 터져 나온 지극히 필연적인 결과였던 셈입니다. 여러분은 이 분석에 동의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우리가 놓친 진짜 문제점. 오늘 우리는 어젯밤의 뼈아픈 패배를 통해 손흥민 선수를 둘러싼 논란의 본질을 파헤쳐 보았습니다. 밤낮이 뒤바뀌는 살인적인 여정, 메시와 호날두조차 피할 수 없었던 에이스의 숙명, 그리고 해외 전문가들이 수년 전부터 경고해 온 시스템의 문제까지. 이것은 손흥민 선수 개인에게 면죄부를 주자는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모두가 더 큰 그림을 보고 진짜 문제를 직시하자는 처절한 제안입니다. 우리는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위대한 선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의 패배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훌륭한 악기만 있으면 뭘 하는가? 그것을 연주할 악보도 지휘자도 준비되지 않았는데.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어젯밤 영 대 오 참사를 직접 목격하신 여러분께서 생각하시기에 우리가 이 비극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시급하게 바꿔야 할 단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모든 전술을 책임지는 감독의 역량입니까? 장기적인 플랜을 세워야 할 대한축구협회의 행정입니까?
아니면 결과에만 일희일비하는 우리 팬들의 조급한 문화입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날카롭고 지혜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 댓글들이 모여 대한민국 축구를 위한 의미 있는 진단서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